우리 철야 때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우리 한 절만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철야 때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람에게 보이려는 외식주의를 경계하라입니다. 어, 오늘 같이 우리 청소년부 이렇게 철야 때 찬양인도 하는데, 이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이 찬양이 어떤 찬양인가 하면요, 어, 십일 년 전에 저희 제가 결혼했습니다. 십일 년 전에 <laughs> 결혼할 때 어, 제가 섬기던 교회 아이들이 어, 목사님, 그때도 목사님이었거든요. <laughs> 목사님, 어떤 찬양으로 우리가 축가를 불렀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그때 축가가 이, 이 곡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헌신하지 않는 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이 고백이 나와 우리 사모와 그리고 태어날 그따, 그 당시면 또 진유선유가 태어날지 몰랐죠. 태어날 후대와 그리고 그 찬양으로 우리에게 축가를 하는 그 다음 세대 아이들 또한 이 찬양의 가사와 같이 응답받기를 기도했거든요. 어, 근데 그 찬양의 가사와 같이 오늘 어, 아무도 <laughs> 다들 사정이 있어서 아, 아픈 분도 계시고 그리고 다른 이도 계시고 해서 못 왔는데, 우리 청소년부 우리 후대들이 가득 채워져가지고 어, 이 가사의 고백과 같이 어, 예배하고 헌신하고 찬양하고 어, 증거하는 것이, 그리고 이 땅이, 이곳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하게 주께 돌려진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마태복음 육 장은 우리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산에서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아주 중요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군가요? 율법의 완성이시죠.
무엇으로 완성하셨습니까? 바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모든 것을 완성하셨죠. 그 사랑을 보여주는 그 단계를 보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완전히 순종하셨어요. 순종하셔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죠. 그리고 십자가의 그 고난, 그 모든 고통, 희생을 다 당하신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헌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게 되어진 것이죠. 무엇으로요? 오직 믿음으로요. 그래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게 되어지는데요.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이죠. 그걸 어려운 한자로 뭐라고 하냐? 이신칭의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요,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난 건데요. 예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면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자녀를 낳아도 그 자녀가 마음대로 알아서 크게 놔두진 않거든요. 부모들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위험한 행동을 하면 못하게 하고요. 그릇된 길로 가면 잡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줄 만큼 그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우리를 얻으셨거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얻으셨거든요. 너무나 귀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우리의 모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는 구원을 받는 비밀도 나와 있지만은 구원받은 자가 누릴 축복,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교훈이 가득 찬 곳이 바로 이 성경이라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요, 이 성경 말씀을 날마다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나누죠. 내일 우리 청소년 모임 때는, 야 모임 때는 또 요한복음을 나누죠. 이제 마지막 장이죠, 내일이. 벌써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은혜와 축복을 다 받고도 사람들이 뭐가 안 되냐면요, 자기 부인이 안 된다는 거죠. 자기 부인이 안 된다는 것은 여전히 나에게 매여 있다는 거예요. 자기 자랑, 나의 의, 나의 공로, 오직 나, 그것만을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알아주면은 어떻게 돼요? 거기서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알아줘도 하나, 누구보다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거든요. 그렇죠? 세상이 나를 등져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요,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들은요, 이 축복을 누려야겠죠. 근데 여전히 우리는 사람 앞에 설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어, 그 시대적 배경을 보면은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어땠냐면은요, 극단적인, 그냥 외식주의가 아니라 극단적으로 사람들을 의식하는 그런 종교 행위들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든 기도를 드리든 불쌍한 사람 도와주든 마음에 우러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그 사람들로부터 내가 믿음 좋다는 걸 자랑하기 위해서 그걸 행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도는요, 사람 앞에 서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렇죠? 코람데오, 오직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우리들은 이 땅의 삶이 끝이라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이 기다리고 있어요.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늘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위로 올라가셨죠. 근데 말씀하시기를 다시 이 땅에 재림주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당당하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거룩하고 순결한 그런 신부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주님, 나를 통해 영광받아 주옵소서. 그게 아니라 예수님 딱 오셨는데 아담이 숨은 것 같이 막 숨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사는 거예요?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죠. 분명히 예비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구제는 뭐냐면요, 쉽게 말하면 음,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사람을 내 의를, 내 공로를, 내가 착하지 이거 나타내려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 사랑으로 그를 섬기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결코 스스로를 과시하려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만이 돌려지도록. 세상에는 그 여러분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연예인들 기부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도 뭐 기사 보니까 뭐 연탄 나르기 또 자녀들이랑 했다. 얼마나 귀한 이들입니까? 근데 성경에 보면은 특별히 삼 절에 보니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여러분 그렇잖아요. <laughs> 오른손 왼손 있죠. 근데 오른손, 여러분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한다. 가능합니까? 그렇죠? 근데 가능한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의식하지 않는데 어떻습니까? 걸어갈 때 오른손이 앞으로 가면 왼손은 뒤로 가요. 그렇죠? 그거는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됩니다. 물론 군대 가면 이상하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죠? 자연스럽게 된단 말이죠. 이건 무엇을 말하냐면요, 자신이 의식하지 못할 정도로 이 구제하는 것, 다른 사람들 돕는 것이 마음속에 내 공로나 내 자랑으로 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마땅히 행할 그 의무로 그것을 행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만 가능하다는 거죠. 나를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요. 그래서 뭡니까? 이는 구제가 남에게는 물론 자신에게 있어서도 의식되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자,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거죠. 전 그런 거 봐요. 어, 뭐 당장 이런 목사님 또 칭찬을 하면은 하나님께 상을 못 받으려나? <laughs> 우리 선생님이 여러분 의식하면서 복 받으려고 여러분들을 섬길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자기도 모르게 해요, 여러분에게. <laughs> 옆에서 보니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저도 여러분들을 기도할 때 자연스럽게 기도가 나오거든요. 여기 계신, 또 여기 안 계시지만 지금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에 우러나서 기도가 나온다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뭡니까? 오 절로 십삼 절에 보면은 기도에 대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요, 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경계하라고 했어요. 특별히 칠 절에 보면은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했죠. 중언부언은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요, 반복되는 기도 자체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판하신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말하는 건, 무엇을 말한 거냐면요, 이방인들이요, 아무 의미 없이 말을 많이 하면은 신이 감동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무작정 계속 같은 말을 계속 반복했다는 거죠. 의미도 없는데.
그래서 말을 많이 하여야 듣는 줄 안, 아는데요. 그게 잘못된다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을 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예수님이 가르쳐 준 기도에서 주기도문이라고 해요. 주님이 가르쳐 준 기도. 그게 오늘 말씀에 나오거든요. 뭐라고 하냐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건 뭐, 하늘에 계시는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믿고 바라보는 그 믿음의 그 앙망, 바라보는 대상을 말하겠죠. 우리 아버지여는 뭘 말할까요? 기도의 대상입니다. 바른 대상이죠. 우린 누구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서도 경배하지만은 기도로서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뭡니까? 나라가 임하오시며. 우리는요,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는 거예요? 천국 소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때 예전에 한 몇 달 전에 저희 제가 사는 아파트에 그 소화전이 고장났어요. 소화 그거 긴급 막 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사람들이 난리 났어요. 그래서 복도를 딱 열었더니 사람이 이상하죠. <laughs> 복도 열었더니 갑자기 복도에서 탄 냄새가 막 올라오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사모님이 겁에 질렸는데 저는 너무 태평하니까 사모님이 저보고 무섭 두렵지 않냐 그래서 두렵지 않다 그랬더니 자기는 죽는 게 무섭다는 거예요. 솔직한 말이죠. 죽는 게 무섭다는 거예요. 특히나 타 죽으면 더 무섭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로 솔직히 무섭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게 왜냐면은 우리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냥 가야죠. 이건 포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물론 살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든 다 결국은 주님 품 안에 있는 거니까 어디 가나 하늘나라니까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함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뭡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이것은요, 장소적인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순종하는 그 영적 세계, 그에 반해 하나님 뜻을 거스르는 죄악된 그 세상을 보면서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는 기도죠. 그러면서 뭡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러면 하나님께 하나님만 경배하고 이러기를 바라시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건 뭐냐면요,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당당히 하나님 앞에 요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막 마치 이게 믿음 없는 <laughs> 기도인 줄 알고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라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달라고 하는 게 어찌 신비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주님, 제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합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laughs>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안 주실 것 같아요? <laughs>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그렇죠? 믿고 기도할 때. 제가 실제 이거를 체험했어요. <laughs> 시험 공부를 하는데 어, 하나님 수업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집중력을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시험 공부를 하는데, 이거는 신비주의가 아닙니다. <laughs> 시험 공부를 하는데 페이지를 펼 때마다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무슨 문제를 낼지 알겠는 거예요. 딱딱 보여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시험 봤더니 다 나왔어요. 그래서 전교에서 나만 다 맞았거든요. 한번 영어를. 그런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제 자랑이 아니라 <laughs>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린 믿지 않고 기도한다니까요. 그리고 또 뭡니까? 어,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용서 절대 못하거든요. 조금만 나한테 잘못하면 용서 절대 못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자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의 실천이죠. 여러분, 음, 하나님 은혜로 안 되면은 억지로라도 한번 두 눈 딱 감고 한번 용서해 보세요. 여러분들 잘못한 사람. 그 다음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용서를 간구하고요. 우리가 끊임없이 날마다 죄를 짓잖아요. 그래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요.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얼마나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속에 악함이 끊임없이 들어오는지요. 죄성으로 인해서. 거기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은 형식적으로 지식적인 믿음을 말하고 있죠. 그렇게 용서하지 말고 우리가 아는 것을 삶 가운데 진짜로 나타내라. 실제적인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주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로 기도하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금식입니다. 여러분, 금식이 뭐예요? 금식은 굶는 거죠. 우리 아무래도 청소년부가 앞에 많이 앉아있다 보니까 <laughs> 자꾸 말씀이 좀 야모임 때 같이 나가는데 <laughs> 말투가 이, 저기 아이들 다 합쳐놓은 나이보다 더 많으신 오장로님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말투.
자, 금식은 굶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근데 금식 기도를 말하는 거죠. 굶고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굶고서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이 식욕, 그쵸? 먹어야 되는 그 욕구는요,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내려놓는다. 원래 금식의 의미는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겸손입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 아뢰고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금식 기도의 참된 그런 뜻이거든요. 참된 것인데 어떻게 기도했냐? 바리새인들이요. 바리새인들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 날 금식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금식의 진정한 의미를 기억하기는커녕 어떻게 했냐면요, 얼굴에 슬픈 기색을 가득히 하고요, 사람 앞에서 일부러 얼굴을 막 흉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온갖 힘든 기색을 다 사람들 앞에 나타내면서 자신이 금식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랬어요. 왜 알아주기 바랬냐? 자기의 종교적인 열심, 율법 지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요. 그 자기 공로와 자기 자랑으로 삼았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부인이 안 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냐? 자신이 금식 중인 것을 사람 앞에 드러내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에만 집중하는 것. 그것이 참된 금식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필요하면 하는 거예요. 그렇죠? 때로는 중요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금식 기도. 이건 하나님 앞에 협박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금식 기도를 하나님 협박용으로 쓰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굶어 죽겠는데 하나님 나 죽는 거 바라지 않으니까 내 기도 응답해 주세요. 이게 금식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로 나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철저하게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것이 바로 금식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가장 경계할 건 뭡니까? 착한 일 많이 하고도 자꾸만 사람 앞에 칭찬받기 원하죠. 사람이 오히려 알아주면 기쁘고 안 알아주면은 낙심되고. 근데요, 성경에 보니까요, 사람들이 알아주면 이미 상을 다 받았다고 했어요. 도리어 모르는 것이 하나님께 하늘 상급이 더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가 모든 것들이, 모든 헌신이 오직 하나님 앞에서 행해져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기도가 시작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